오늘은 마스터볼에서 라인전을 아주 손쉽게 헤쳐먹을 수 있는 피카츄를 해볼 겁니다. 거의 노편집이고요. 왜 편집 안 했냐? 그 그치만 풀영상도 올려보고 싶었는걸. 개소리 죄송합니다. 게임의 흐름을 천천히 볼 수 있는 영상도 이제 자주 올릴까 해서 풀영상 형태로 나갑니다. 우선 도구입니다. 저는 기띠 구애안경 도움배리어 이런 형태로 들고 갑니다. 구애안경과 도움배리어 두 가지는 고정으로 쓰시길 추천드리고 조금이라도 살아보고 싶다, 기띠 딜을 조금만 더 안정적으로 올리고 싶다, 박식 피관리를 잘하고 싶다, 조개 궁을 세게 후려갈기고 싶다, 에너지 증폭기 이런 형태로 가시면 됩니다. 솔직히 기띠 뺄 거면 조개 쓰는 게 제일 무난하다고 봐요. 이번 피카츄는 일렉 십만 볼트 형태로 갈 겁니다. 이 형태가 제일 운용하기도 편하고 사정거리가 길어서 안정적이에요. 만약에 적팀 중에 제라오라 같이 순식간에 거리 좁혀서 때리는 놈 있으면 볼트 태클도 괜찮습니다. 번개는 거의 안 쓰는데 맞출 자신 있어도 일렉트릭볼 판정이 개사기 중 개사기라 웬만하면 일렉 쓰는 게 더 좋아요. 아무튼 A팜은 서로 나눠먹고 둘이 삼 렙 지키는 건 기본이죠. 기본 없으신 분들은 채널의 썬더 강점기에서 살아남기 보세요. 우선 피카츄의 장점은 스킬이 타겟팅이라 정확한 조준이 크게 필요 없다는 점, 네트랑 일렉트릭볼이 회피가 불가능하다는 점, 탈출 버튼으로도 못 피합니다. 개십사기 스킬. 방금 스킬을 다분이한테 써서야 했는데 실수해서 적 포켓몬을 때리는 모습, 난 오직 적만 치는 딜딸 포켓몬의 흔한 형태입니다. 아무튼 우리 편도 맘먹구리니까 킬각은 안 나오고 안전한 형태로 파밍을 계속해줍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사 레벨의 스킬을 배울 수 있게 막타를 챙겨야 한다는 점. 빠르게 일렉트릭볼을 찍고 신나게 날려줍니다. 열매 같은 경우 급한 게 아니면 급한 사람을 위해 남겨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비킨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비킨을 팹니다. 이때 조준 아이콘을 키면 좋은데 맨날 스위치로 해서 조준 아이콘을 꺼놓는 모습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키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적 정글러가 갱을 오는데 이상의 꽃이 옵니다. 이상의 꽃 정글은 강화 평타만 안 맞으면 위험할 게 없습니다. 적이 비킨은 다 먹었지만 킬이나 골을 못 넣으면 크게 이득이 아니니 괜찮습니다. 적 개닌이 미쳐가지고 혼자 다이브를 치다 일렉볼을 맞고 산화합니다. 아군이 상태 이상이 강할 때는 저런 식으로 골대 근처에서 까불면 죽는 겁니다. 이 일상황이니 다분이를 먹으려는데 적만 목걸이가 미쳐서 들어옵니다. 위험한 상황이지만 이럴 때 쓰라고 저는 기띠를 꼈습니다. 기띠 차이. 그 뒤로 평화로운 파밍이 이어집니다. 이렇게 여유 있을 때 딴소리 좀 하자면 우리 편 루카리오가 가정을 들어갔습니다. 살아나올 자신만 있다면 굉장히 좋은 판단입니다. 초반에 정글몹 한 마리 한 마리로 스킬을 찍고 교전이 벌어지느냐 안 벌어지느냐 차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살아나올 자신만 있으면 좋은 판단입니다. 하지만 우리 편 역시 우리 편 루카리오 가는 길에 뒤져줍니다. 덕분에 빠르게 세 명이 내려옵니다. 그런데 저 개굴닌자가 또 던지러 옵니다. 일렉볼이 날라올 때 뒤로 회픽 있었으면 살았을 텐데 네트 사기를 외치며 피카츄의 경험치의 제물이 됩니다. 가끔 저런 플레이를 볼 때마다 저 사람이 나랑 같은 마스터 티어가 맞나 의심스럽습니다. 아군 티어는 시작할 때 나오지만 적 티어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다인큐를 돌리는 엘리트볼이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방금은 십만 볼트를 기가 막히게 썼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군을 지키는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내가 최후방에 있다고 전방에 있는 아군의 소중함을 잊지 맙시다. 적만 목걸이는 경험치 욕심내다 또 뒤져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한 명씩 튀어나오면 피카츄의 경험치 먹이가 돼버립니다. 그리고 빠른 골대 파괴 시작이 좋습니다. 그 와중에 적 개니는 또 혼자 갈가를 치고 있습니다. 판단력이 진짜 티어가 의심됩니다. 깔끔하게 증발시켜줍니다. 이때 일렉트릭볼은 적체력이 적을수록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번개 후 일렉이 정석이지만 사거리가 애매해서 일렉부터 쐈습니다. 어차피 마비만 걸려도 뒤질 운명이기 때문입니다. 전반적으로 랭크매치인지 모를 정도로 쉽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영상 시작 부분에 로딩창을 올려놨습니다. 하는 거 보면 봇도 아닙니다. 봇은 생각보다 잘합니다. 손쉬운 라인전을 즐기는 피카츄라고 썼는데 적수준이 너무 미달이라 적이 못해서 피카츄가 생각보다 안 좋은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좋습니다. 후반에 아쉬운 감이 있긴 한데 초반에 그만큼 이득을 굴리면 되는 부분입니다. 방금 같은 경우 일렉볼이 날아갔기 때문에 제라오라가 살 방법은 갑자기 야생 포켓몬한테 궁을 쓴다거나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저 정도로 근접했을 때 와일드볼트로 씹어질지가 궁금하군요. 아무튼 적팀이 전반적으로 골을 넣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가만히만 써있는데 킬이 절로 들어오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십만 볼트를 쓸 때는 방금처럼 적의 진행 방향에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앱솔이나 제라오라처럼 미친듯이 통통 튀면서 피하는 걸 맞추는 건 어렵습니다. 그럴 땐 일렉볼 십만 볼트를 갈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궁쓸각이 도저히 안 나와서 풀발에서 궁쓰고 공을 넣어줍니다. 거부광도 일 인궁 썼는데 나는 이 인궁입니다. 이익인 부분입니다. 야무지게 공을 넣으면 방금 궁 쓰고도 궁게이지가 삼십 퍼센트까지 환원됩니다. 개이득인 부분입니다. 야생 포켓몬은 빼먹다가 뒤질 것 같고 갈가도 리젠 타이밍이니 집에 가서 경험치나 좀 챙겨 먹겠습니다. 어차피 이 타이밍에 정글 포켓몬은 먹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그렇게 로파파 빼먹고 내려가니 적팀이 다 모입니다. 제대로 된 한타가 일어날 것 같은 기대감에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그 와중에 적 에이스번은 top에 공 넣으러 갔습니다. 오브젝트 나올 땐 저런 짓 좀 하지 마세요. 로토무도 없는데 뭐하는 건지. 적개니는 또 저러고 있습니다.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너무 당황해서 십만 볼트가 빗나갑니다. 아직도 궁이 없는 팔 레벨이라니 대체 뭔 짓을 한 거란 말인가. 결국 생존을 포기한 개굴닌자 제대로 된 싸움이 있기는커녕 갈가한테 맞은 공격이 제일 아플 정도로 뭔가 위험한 게 없습니다. 이 차 골대는 뇌절인가 같으므로 집에 돌아도록 하겠습니다. 그 와중에 에이스번이 야무지게 가재들을 먹었군요.
우리 편은 결국 내절하고 골대 싸움을 하길래 다 뒤질 줄 알았는데 살아서 도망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궁금합니다. 또 로토무가 나올 타이밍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로토무를 패줍니다. 신나게 로토무 패는 장면은 아무리 봐도 뭐가 없길래 약간 스킵하겠습니다. 약간 스킵을 하니 적 이상의 꽃이 그 로토무는 내 친구야 하면서 친구를 지키러 옵니다. 이때 모바일 조작이 헷갈리는 바람에 로토무를 놓칠 뻔하다 루카리오가 잘 먹어냅니다. 적 제라오라가 궁을 쓰고 에이스번도 궁을 쓰고 결국 첫 데스를 하고 맙니다. 굴욕적이지만 메이플 스토리를 잘한 에이스번이 한건합니다. 부활하자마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골대를 지켜줍니다. 솔직히 라스트 스파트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깨져주는 게 점수 이득일 것 같긴 한데 갈가도 한 번 더 잡을 수 있으니 적을 쫓아내줍니다. 그러고 보니 적 게닌이 요즘은 보기 드문 은신 게닌이군요. 너프 먹은 뒤로 분신 쓰는 게닌이 많아졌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약간 사설인데 옛날에는 세 번째 갈가를 잡으면 썬더 때릴 때 데미지가 까기는 디버프가 있어서 이것도 영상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모바일 오픈과 동시에 칼같이 잡아버리면서 스위치 유저는 사실 테스터였다 라는 걸 알려주는 것 같아서 뭔가 우울합니다. 이상의 꽃이 날카롭게 스틸각을 세우지만 아쉽게도 실패합니다. 두 번 봐도 정확한 타이밍에 궁을 쓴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십 초 뒤에 썬더가 나오는데 궁을 써버린다고 얼마나 갈가에 목이 말랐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행히 거북왕이 너프를 먹은 덕분에 맘모꾸리와 이상의 꽃은 살아서 돌아갑니다. 다행이네요. 썬더가 나올 타이밍이 다 되었으니 집에 가서 피를 한번 채워주고 정글을 돕니다. 왜 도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메이플 스토리를 하고 있던 에이스번이 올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피카츄의 단점 중 하나인데 수풀의 숨은 적을 때릴 때 애로사항이 꼽힙니다. 궁도 안 박힙니다. 궁 쓰기 싫었는데 지금 죽으면 손해가 너무 커서 그냥 궁교환을 해서 죽입니다. 썬더에 도착하니 게닌과 맘모꾸리가 죽어있고 제라오라도 승천합니다. 이 와중에 이상의 꽃은 하단 backdoor를 노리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양념해주다가 우리가 먹을 게 확실해지니 먼저 달려나갑니다. 뚜벅이는 먼저 달려나가야지. 이속 빠른 포켓몬을 제치고 골을 넣을 수 있습니다. 루카리오가 양심도 없이 이쪽 골을 노리려 합니다. 하지만 미리 달린 만큼 내가 좀 더 빠릅니다. 공을 넣으니 항복이 올라옵니다. 유인 소리는 항상 들어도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봇이 아닌 걸 확인하기 위해 기록을 한번 확인하면서 마스터볼이 무슨 의미인지 생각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